자, 지난달 30일에 생중계됐던 임영웅의 I am Hero 2025의 서울 공연의 마지막 콘서트의 생중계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티빙의 생중계가요, 가요계는 물론이고 방송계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어요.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는 중간 과정에서 이렇게 생중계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가? 그렇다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건지, 임영웅이나 임영웅 소속사에게는 이렇게 콘서트의 중간 단계에서, 투어 중간 단계에서 이렇게 생중계를 해도 다음 콘서트에는 지장이 없는 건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화제가 되고 있어요. 관심을 갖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은요, 이번 티빙의 생중계, 서울 공연의 막콘의 생중계는요, 가장 큰 그 이득을 얻은, 그러니까 효과를 본 쪽은 티빙인 것 같고, 그리고 임영웅 역시 큰 효과를 봤다. 그러니까 임영웅의 팬들의 저변 확대에도 큰 도움이 됐고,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도 뭐 말할 것도 없이 win이 됐다. 그래서 윈윈윈 결과를 나타냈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요, 이렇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 임영웅의 효과에 빵끝하는 것이 티빙이에요. 라이브 시청 제공 성공 사례다. 이렇습니다. OTT 플랫폼인 티빙을 통해서 이제 생중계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은요, TV 생중계하고는 달라요. TV 생중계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편성 타임에 따라, 시간에 따라서 끝내줘야 되지만, OTT 플랫폼은요, 각 그 소위 컨텐츠마다 길게 끌어갈 수도 있고 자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의 콘서트가 당초에는 150분짜리 공연이지 않습니까? 통상적으로는 180분 정도로 하는데, 그러니까 3시간 정도 하는데, 이번 생중계 같은 경우는 3시간 30분을 했어요. 그래도 아무 지루함이 없고 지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티빙이 이렇게 즐거워하고 있다. 빵꾸 웃는데, 결과 왜 그러냐면 이런 거예요. 그날 티빙을 보신 분 중에서 시청 점유율이, 그러니까 티빙을 본 사람 중에서 95.3%가 이 임영웅의 라이브, 이 콘서트 라이브 방송을 봤다는 거예요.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시청자들이 임영웅의 라이브를 본 것은 티빙 입장에서는 엄청난 효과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제가 그렇다면은 이 임영웅의 서울 공연의 생중계는 어떤 효과를 가져왔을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하는 것을 좀 분석해 달라고 제미나이에게 한번 요구를 해봤어요. 이걸 한번 분석해 달라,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하는 부분이 이제 해서 요렇게 나왔어요. 뭐 장황하게 나왔는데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여기 쭉 보면요. 지난 30일 올림픽 공원의 K스포돔에서 열렸던 임영웅의 I am Hero 투어의 2025 서울의 마지막 공연에 대해서 이제 티빙이 생중계를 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분석이 아주 장황하게 나왔어요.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정량적인 성과 분석인데 95.3%의 시청 점유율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 보면요. 또 재밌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순간 최고는 96.2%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정리가 돼요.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동시간대 라이브 시청 점유율이 95.3%였는데 순간 최고는 96.2%까지 올라갔다. 그리고 총 시청자 수, 그러니까 올해 티빙의 단일 라이브 콘텐츠 중에 가장 많은 총 시청자 수를 보였다. 그리고 최고 동시 접속자예요. 그러니까 라이브이기 때문에 동시에 가장 많은 접속자를 갖고 있는 것도 임영웅 이 라이브 방송이 가장 많았다는 거예요. 티빙에서. 그리고요, 임영웅의 이 콘서트 라이브 방송은요, 2022년에도 그 전국 투어 콘서트 마지막 공연, 서울 공연의 마지막 공연을 생중계했는데 이때는요, 유료 가입자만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유료 가입자의 효과가 여기 보면요, 2020년, 22년 당시 역대 최고의 유료 가입 기여자 수를 기록했다라고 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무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총 시청자 수하고 최고 동시 접속자 수도 이제 가장 많았는데 지금 구체적인 통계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청 점유율이 95.3%인가 나왔는데 아직 이게 통계가 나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됨에 따라서 이용권을 구입하신, 그러니까 유료 가입자 증가수도 굉장히 늘었다고 해요.
요런 특징, 요런 결과가 나타났고, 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러면 임영웅은 어떤 효과를 받느냐? 유료 가입자에 한해서 시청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무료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함에 따라서 임영웅의 팬이 아닌 분들, 일반인들도 임영웅의 무대를 만날 수 있는 계기를 갖게 됨에 따라서 임영웅을 알리는 계기가 됐다. 임영웅 팬들을 확대시키는 계기가 됐다라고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제 방송가에서는 뭐 기술적인 문제 뭐 이런 것들도 과연 콘서트의 이 라이브 방송이 가능할 수 있는가, 렉이 걸리지 않는 상황에서 가능할 수 있는가. 여기 보면요. 기술적인 안정성 및 스트리밍 환경이 평가됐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임영웅 팬덤 기반의 경제적 가치도 높아졌다. 임영웅 팬덤의 특성과 플랫폼의 접근성이 개선됐다. 이번에요, 60대 이상이 OTT 이 라이브를 본 것이 보통 평상시에 티빙에서 60대 이상이 이 시청을 한 율의 13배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13배. 그 정도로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 중장년층 여러분들이 OTT를 접근할 수 있는, OTT를 시청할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또 부수적인 결과도 나타난 거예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 콘서트의 생중계 성공은 OTT 플랫폼의 인구 통계학적 도달 뭐 이렇게 좀 어렵게 써 있어요. 그리고 참여적 콘텐츠 경험과 경험 설계와 커뮤니티 강화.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댓글을 쓰지 않습니까? TV를 통해서 만약에 그 지상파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하면은 댓글을 쓸 수 없는데 쌍방향으로 소통을 하는 거예요. 임영웅 콘서트도 쌍방향으로 소통하지 않습니까? 팬들하고 무대 위에 가수하고 같이 이렇게 이 콘서트를 만들잖아요. 뭐 노래도 주문을 하고 또 임영웅도 팬들에게 노래를 신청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즉흥성이 굉장히 많아요. 각본에 의해서 가지 않는 것이 임영웅 그 라이브 방송의 이제 콘서트의 특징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제미나이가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성공적이다. 티빙이 가장 성공을 했고 임영웅과 소속사도 성공을 했고 팬들도 성공적으로 기뻐했고 이렇게 분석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윈윈윈 결과를 나타냈다. 아마 임영웅의 이 콘서트 라이브 방송을 계기로 앞으로 가수들의 OTT 플랫폼을 통한 콘서트 라이브 방송이 이제 일반화되지 않을까. 임영웅이 여러 가지로 모든 걸 새롭게 도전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앨범을 발매하면서, 정규 앨범을 발매하면서, CD 없는 정규 앨범을 발매해서 많은 가요계 화제, 그리고 또 일부에서는 이게 뭐야? 라고 하는 충격을 던져주지 않았습니까? 여기 보면요, 긍정적 브랜드 이미지의 전환, 그러니까 전이되는 효과를 가졌다. 아티스트의 긍정적인 이미지가 플랫폼 브랜드로 전이되는 효과는 구독 결정에 미치는 중요한 무형 자산이다. 임영웅이 가진 따뜻하다, 신뢰간다, 깔끔하다, 정직하다 등의 긍정적인 이미지는 플랫폼인 티빙의 브랜드 이미지에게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결과를 나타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K-콘텐츠 산업 및 OTT 비즈니스 모델에 미치는 전략적인 의미 뭐 이렇게 굉장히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어요. 제미나이가 여기 보면요. 여기 보면은 임영웅 IP 기반 OTT 비즈니스 모델 혁신 매트릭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는 성공적이었다. 성공적으로 기여를 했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 고가치 IP 확보와 플랫폼 기술 혁신 방향에 대해서 방향을 보여주는 그런 결과가 됐다. 뭐 hyper IP 뭐 이런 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Fandom to commerce 모델을 완성했다. 팬덤의 강력한 소비력을 플랫폼 수익으로 전환시키는 비즈니스 루프를 상업적으로 완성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한 효과를 나타낸 거예요. 뭐 구석 기술적인 문제도 그렇고, 팬들의 문제도 그렇고, 임영웅의 문제도 그렇고, OTT 플랫폼의 문제도 그렇고, 콘서트 여러 가지로 윈윈윈이 되었다란 그런 결론을 제미나이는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이 아주 과감하게 도전한 전국 투어의 중간 단계에서의 OTT 플랫폼인 티빙의 콘서트 생중계는 가요계나 이 방송계에 큰 충격을 줬는데 성공적인 결과를 보였다. 모두에게 win이 되는 그런 결과를 나타냈다라고 하는 제미나이 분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좀 보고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